인류가 가졌던 문명, 다시 말하면 어떤 욕망이 뭉쳐져서 폭발했던 지점, 보통 우리는 사 대 문명이라고 그래요. 그 중에 한 폭발 지점이 인더스강이에요. 인더스 힌두예요. 힌두가 우리에게 전해준 인류 문화유산은 어마어마해요. 그 중에 최고는 우리가 바람이라는 단어예요. 바람. 조선 삼 대 천재 중에 하나라고 하는 최남선 박사는 바람을, 어원을 어디서 보냐? 브라만에서 왔다고 보는 거예요. 브라만. 나 아자를 아트만 아 이렇게 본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 학교 다닐 때 범아이격 이거 많이 들었잖아요. 브라만과 아트만의 개념을 만들어내는 최초입니다. 브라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힌두교도 나오고 불교도 나오고 자이노교도 나오고 요번 해설위원은 기독교도 나왔다고 지가 주장하더라고요. 예수도 여기 와서 청년 때 연수하고 갔다고 그러더라고요. 썰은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고. 여하튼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세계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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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보면 기원전 이천 년, 삼천 년 전에 그들이 발견한, 그 또 다른 나들이 발견한 삶의 원리가 여기까지 전해졌죠. 이걸 저는 뭐라고 해석하냐? 암호라고 그래요. 뭐다? 암호. 자, 남미 페루에 가서 거기에 신전들을 봅니다. 제 안에는 이건 암호야. 이 암호를 내가 얼마나 해독하느냐. 자, 바티칸 성당에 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갑니다. 이집트에 갑니다. 자, 중동에 가고 중국에 가고 또 인도에 가요. 자, 지금도 자기들 말로는 삼천 년 전부터 화장식이죠. 그냥 태우는 거 그러면 그대로 한다는 거거든요. 두 군데 하고 있대요. 자기들 말로는. 갠지스강에. 근데 그 화장 방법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우주가, 인류가 우리한테 주는 암호, 전 암호야, 저 시그널이야. 저걸 내가 어떻게 해석하냐.
자, 늘 가고 싶었던 것 중 진짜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수마트라, 카주라호죠. 왜 더 유혹을 받았냐면 오쇼는 자기 할머니가, 오쇼는 할머니가 키웠거든요. 그 할머니는 한 번도 안 된다는 말을 한 적이 없대요. 안 된다는 할머니. 그래서 자기는 안 된다는 게 안 들어와 있대요, 여기. 그 할머니가 카주라호 신전들을 가봐라 그랬대요. 뭐 볼 게 있어서 가요. 아, 자꾸 가봐라 그래서 가봤는데 그 이후로 자기 말로는 수백 번을 가봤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런 수련에서 가장 인간의 문제를 파고 파고 들어가 보면 거의가 팔십 퍼센트가 성의 문제입니다. 성에 대한 오해, 편견, 성을 못 만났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 화, 공격성, 거기서 오는 상처, 그런 것이 다른 걸로 투여되는 거거든요. 왜? 우리가 이 지구상에 올 때는 남성과 여성으로 왔어요. 근데 그게 에이디 약 팔, 칠, 팔백 년경에 책을 통해서 읽었을 거예요. 거기 신전에 수많은 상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앙코르와트 가봤듯이 수많은 상들을 종이다, 뭐 종이 오리듯이 나무다 새기는 것보다 더 돌에다 잘 새겨놨어요. 너무 선명하게. 그거에 수많은 그림들 중에 약 한 십 퍼센트는 될까? 십 퍼센트도 안 될까? 오, 육 퍼센트, 삼, 사 퍼센트가 될까가 섹스 모습이 있어요. 칠십사 개 모습이에요. 그게 곳곳에 숨겨져 있어요. 아주 정확한 표정, 포즈. 그러면 지금도 그런 거 보면 심란한데 에이디 칠백 년에 에이디 칠백 년이면 글씨가 그렇게 보편화되지 않았어요. 책이 없어. 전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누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을까? 이 암호를 풀어가는 거죠. 아니, 상상을 가는 거예요. 여행하면서. 야, 무슨 의도로 저걸 했더냐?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깨달은 사람이 했을 거라는 거예요. 늘. 깨달은 사람이 삶을 알았겠지. 근데 이 백성들이 너무 무지하다. 이 사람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없으니까 어떻게 된다? 보여줘야지. 그러니까 신전에다가 돌에다 새겨놓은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것은 바깥에만 있어요. 그런 조각상이 바깥에만 있고 신전 안에는 없어요. 깜깜해요.
아, 또 이건 뭘 상징하는 거냐? 이거 무슨 암호냐? 아, 그렇구나. 이 침묵의 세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의 세계를 또 오만 가지 그 조각된 세상을 통과하지 않고는 갈 수 없다. 거기서 머물러서는 또 안 된다. 근데 그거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다. 특히 내 생각은 불교를 향해서 그 그림을 그리지 않았나 싶어요. 불교는 뭘 반대했어요? 결혼 반대했잖아요. 섹스 반대했죠. 그래서 그때 힌두교가 사양길을 걸을 때, 아, 이러다가 우리 교단 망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어? 민중들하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 친해져야 되겠지. 그래서 알앤디를 해가지고 백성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뭐다? 성을 개방시키고 가르치는 거다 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암호들이죠, 암호들. 그걸 더 가까이 갖고 들어오면 우리 몸은 암호죠. 내가 살아온 흔적들이 근육에, 뼈에 새겨져 있고 성격에 새겨져 있고, 이것을 내가 어떻게 풀어가느냐. 자, 여러분들은 암호 풀이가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암호 하나씩 하나씩 푸는 재미. 우리 군대 다녀와서 아시죠? 암호를 모르면 접선을 못합니다. 암호를 모르면 처형당합니다. 북한에서 아무리 좋은 소식을 갖고서 뭐가 있어야 되죠? 암호가 있어야 그 소식을 받습니다. 자, 성경은 암호입니다. 불경은 암호입니다. 가장, 아니, 인도에 있는 문화상들은 암호입니다. 가장 큰 암호는 나라고 하는 이 암호입니다. 암호풀이 하나씩 하나씩 해가면서 재미 많이 누리시고 접선 잘 하셔서 좋은 소식 많이 듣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